제주는 오늘 동풍의 영향으로 강한 바람과 높은 너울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오늘 제주 전 지역에 순간풍속 초속 십오 미터 내외의 강풍이 예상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어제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했습니다. 오늘은 점차 기온이 오르면서 아침 기온 제주시 십칠 도, 서귀포 십구 도로 포근하게 출발해 한낮에도 이십오 도를 웃돌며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 가을볕도 강하게 내리쬐면서 낮과 밤의 일교차가 오에서 십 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시면 현재 기온 고산 십칠 도, 제주 십팔 도, 서귀포 십구 도, 성산 이십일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 제주와 성산 이십사 도, 고산 이십오 도, 서귀포 이십육 도로 대체로 어제보다 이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주말까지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그 밖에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에도 차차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돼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당분간 제주도 해안에는 높은 너울도 예상되니까요. 해안가 출입은 자제해 주시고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김포와 청주공항에는 오전까지 짙은 안개가 예상되고요. 제주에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급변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항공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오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주말 동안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예상되고요. 이 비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